이모도 나와? <laughs> 음. 그렇구나. 아, 이모 취향이라는 건 아니고요. 그 보통 이제 이모들은 연상녀라는 거잖아요. 아, 이거 잠시만 또 이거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겠네. 미소녀는 정말 좋죠. 정말 미소녀는 좋죠. 근데 이제 아니, 동탄룩 좋아하셔? 아니 동 동탄 아니 잠 잠시만. 제가 좀 이거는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. 동탄룩 좋아하셔라는 질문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. 동탄룩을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요? 동탄룩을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? 어, 할 말은 한다. 다카콜라. 동탄룩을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어? 저는 약간 오히려 너무 딱 정석 미소녀에 반응하지 않는 타입이기는 해요. 반응이요? 아니 그니까 이제 마음이 동하지 않는다 이러는 거지. 마음이 동하지 않는다. 아니, 무슨 반응? 아니 그러니까 무슨 반응이야? 아니, 그게 무슨 반응이야? <laughs> 여러분들 반응이 이상한데? 츤데레는 별로라는 건가? 아니야. 츤데레는 정석 미소녀가 아니에요. 츤데레는 정석 미소녀가 아니에요, 여러분. 요즘 츤데레가 많이 나오니까 정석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. 정석 미소녀는 츤데레가 아니에요.
나 교복이 좋아.
청순하고 부끄럼 많이 타는 미소녀.
교복도 예.
약간 그런 느낌의 미소녀는 내 마음이 동하지 않는다. 약간 그거잖아요. 집밥이 가끔 먹을 때는 좋지만 맨날 맨날 집밥이 어딜 가도 집밥이 이렇게 보이는데
바지라는 보이는 것 같아요.
맨날 맨날 집밥 먹, 먹다 보면은 이게 엽떡도 먹고 싶고 짜장면도 먹고 싶고 탕수육도 먹고 싶고 하잖아요. 근데 이제 그 그게 없으면 안 된다는 거죠. 포인트가 없으면 안 된다는 거죠. 근데 저는 약간 부끄러움 많은 스타일보다는 약간 당찬 스타일이나 오히려 약간 백치미가 느껴지는 스타일 좋아하긴 합니다. 약간 잘 먹고 백치미 느껴지는 그런 캐릭터 좋아하고.
지금 왜 대체 이벤트 하는 건가요?
어, 리코네? <gasps> 지금 깨달았는데? <laughs> 잠시만. 아, 지금 깨달았네? 아.
취향은 존중해드리겠습니다. 빅다크나나님이시여.